쇼비지스와 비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황정음, 남편의 외도 의혹을 공개, 법적 조치 가능성 논의. 배우 황정음이 자신의 소셜미디어, SNS에 남편의 사진을 게시함으로써 남편의 외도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대해 법적 조치 가능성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황정음은 지난달 22일 소속사를 통해 프로골퍼 출신인 남편과 이혼 소송 중임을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황정음은 이 씨의 사진을 포함한 글을 게시하며 내 남편은 바빠도 즐겁게 살았다 라고 적었습니다. 이에 누리꾼들은 황정음의 글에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황정음은 이들의 댓글에 돈과 능력이 있다면 여자를 하나로 충분하게 만들 수 있다 고 답했습니다. 법조계에서는 배우자의 행동을 SNS를 통해 폭로하는 것이 명예훼손에 해당할 수 있다는 지적을 제기했습니다. 정보통신망법 제70조에 따르면 사람의 명예를 훼손하는 행위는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거짓 정보를 올린 경우에는 더 높은 처벌이 가해질 수 있습니다. 남편의 외도가 사실이더라도 이는 재산 분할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재산 분할은 부부의 기여도에 따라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황정음이 보유한 재산은 주로 결혼 전에 취득한 특유재산으로 이는 분할의 대상이 아닙니다. 황정음이 보유한 단독주택과 법인 소유의 빌딩은 이번 이혼과 관련된 재산으로 추정됩니다. 편안하게 즐겨라, 황정음. 남편의 외도 의심을 암시한 게시물의 명예훼손 논란. 배우 황정음이 자신의 소셜미디어, SNS에 남편의 사진을 게시한 행동이 명예훼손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황정음은 지난달 22일 소속사를 통해 프로골퍼 출신 남편과 이혼 소송 중임을 공개했습니다. 이혼 소송 과정에서 황정음은 남편의 사진을 게시하며 나랑 결혼해서 너무 바쁘게 재미있게 산 내 남편이야. 그동안 너무 힘들었을 거야. 이제 편안하게 즐겨라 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 후 댓글에서 돈과 능력이 있으면 여자 하나로 충분하다. 돈 많은 남자 바람 피우는 거 이해 못하면 만나지 말아야지 등의 발언이 나오자 황정음은 돈은 내가 1000배 더 많아. 네가 뭘 안다고 입 다물라고 라고 답했습니다. 일각에서는 황정음의 행동이 명예훼손에 해당할 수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명예훼손은 상대방의 명예를 훼손하는 것을 요건으로 하는데 허위 사실뿐 아니라 진실을 전해도 명예훼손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SNS에 게시물을 올릴 경우 정보통신망법 위반죄로 가중 처벌될 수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황정음과 이모 씨는 2016년 결혼하고 2017년에는 첫 아들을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2020년 9월 이혼 소송을 진행하고 그 후 둘째 임신과 함께 극적으로 관계를 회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황정음은 2022년 3월에 둘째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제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시고 팔로우하시면 새로운 정보를 업데이트하실 수 있습니다.